아, 이거 지금 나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요 부여 롯데 리조트는 이렇게 그 한국적인 모습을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보고 계신 분 있으면 이 보인다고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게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지를 모르겠, 모르겠어요. 아, 아, 이 되고 있는구나. 자, 정원 한번 볼까요? 네, 멋진 소나무들이 있고요. 자, 보세요. 이 객실이 굉장히 한국적으로, 한국적인 모습을 하고 있어요. 아, 굉장히 좀 그 정원이 마음 편해 보이는 그런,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리조트 쪽으로 들어오는 입구에 보니까 롯데 아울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어, 여행 준비를 제대로 못하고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그 롯데 아울렛에 가서 뭐 필요한 거 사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이미 그 대전의 장태산이라는 곳을 오전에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또 내일 우리 가족들은 헤어져야 되기 때문에 두 아들과 또 저희 부부는 이제 부산으로 내려오고 헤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 일찍 헤어지기로 해서 부여는 오늘 관광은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이 숙소에서 머무르면서 제가 라이브 끝나고 저녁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 뭐 특별한 얘기가 있는 것은 아니고 가을에 오니까 이 그 이 풍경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어, 요 리조트 바깥에 어, 야외 모습 좀 보여주고, 그리고 리조트 안으로 들어가면 그 크리스마스 이제 십이월 되면 크리스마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보여드리고, 아, 정말 어, 여 부산 그 부산보다 여 부여 날씨는 너무 추워요. 부여는 지금 어, 영상 십 도거든요. 내일은 팔 도까지 내려간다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산 생각하고 날씨는 찾고 그 찾아보고 옷을 가져왔지만 그래도 지금 추운 편이에요.
자, 이 안쪽 로비 모습, 안쪽 로비 모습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예, 야외 모습부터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단풍이, 아, 부산 단풍도 좋지만 여기 그 윗지방이잖아요. 부여는 그 부산보다 단풍이 그냥 불타고 있어요. 아, 불타는데 너무 예쁘게 불타고 있어요. 지금 제 카메라로는 예쁘게 보이지가 않네요. 자, 여기는 리조트지만 그, 그 객실에 들어가 보니까 진짜 널찍널찍하고, 어, 호텔 못지않게 또 시설이 좀 깨끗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뭐 지금 제가 어, 네 명이서 그 객실에 들어갔는데 한 사십오 평 정도 되는데 테라스까지 하면 한 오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풀장도 있고, 음, 그리고 가까이에 골프장도 있고, 그 숙소에서 딱 내려본 롯데, 롯데 골프장이 있어요. 돌밭 한번 걸어볼까요? 예, 그, 그 골프장 이름은 롯데 스카이힐 씨씨 골, 씨씨예요. 예. 자, 돌소리 나나요? 아, 제 돌밭 걷고 있어요. 아, 거대한 한옥에 와 있는 느낌이고요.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그 자주 볼 수 없는 아들 둘을 어, 볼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어, 아쉽게 뭐 하루 이틀 보고 또 보내줘야 되고, 어, 그나마 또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음, 아이들이 쉽게 또 자기들이 독립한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로비로 들어가 볼게요.
그건 아니야.
이래요. 아까 보여줬던 곳. 역시 크리스마스 트리는 화려해야 맛이죠. 아이들이 여기서 사진도 찍고 좋아해요. 아, 그리고 게임온이라는 그 오락실 있거든요. 그쪽 한번 가볼까? 저기 정관장 매장, 매장도 있고.
제가 그 오랫동안 보여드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가족들이 어, 전, 자, 가족들과 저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어, 여기 이 리조트의 그 분위기만 잠깐 보여드리기로 했, 할, 할, 할게요. 아무래도 그 가족이 기다리다 보니까 마음이 좀 급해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룸서비스로 어, 시켜 먹는 것, 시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아, 커피는 한 구천 원 정도 되고 음식 같은 건 그렇게 싸진 않더라고요. 룸서비스는. 이렇게 본디 마슬이라고 어, 여기 조식도 먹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고요. 그냥 한 번씩 이렇게 널찍널찍한 공간에 오면 가슴이 확 트이죠. 여기는 셀프 체크인 할 수 있고 체크아웃 할 수 있는 자동 기기가 있고요. 자, 뭐 가족들 기다리고 있어서 다른 편의시설은 이따 시간이 되면은 한번 어, 기회가 되면 촬영하고 그렇지 못하면 오늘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욱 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